안녕하십니까, 반사가족 여러분, 반사TV입니다. 오늘은 어제 제가 부산에 급히 다녀왔는데, 부산에서 제가 한 4년 정도 살았는데 그 이후에 안 가본 데가 있어서 한번 다녀왔습니다.
해변열차 타러 가는 길 송정역. 송정역에서 해변열차를 타러 갑니다.
해운대에 있는 미포에서부터 송정역까지 운행하고 있는 해변열차입니다.
5차. 와, 이게 개장 1주년밖에 안 됐네.
원래 바다열차가 강릉에서부터 삼척까지 다녔었는데 이제 새로 부산에서 동해남부선 철거선을 이용해서 만드는 해변열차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야, 개장 1주년 했대. 해운대 블루 라인. 우리가 타고 가야 할 차, 블루라인. 이거 어디서 만들어낸 차네?
그 열차를 오늘 한번 타보고 부산의 즐길거리를 한번 만끽했습니다.
이 차 안에 뭐인데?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
3명.
정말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1차 2매야. 돈 안 줘요?
이제 여기서 개표를 합니다. 개표를 하고
야, 이거 뭐 벌써 이렇게 줄을 많이 섰네.
정거장은 구송정역을 이용하겠습니다. 구송정역에서 지금 열차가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자, 이제 열차가 들어오고 있네요.
Happy birthday Beach Train. Beach Train.
열차는 제가 확인해 보니까 성신 RST에서 만들었던 차였습니다. 지금 승객이 내리고 다시 저희들이 이제 타게 되겠습니다. 예, 지금 승객이 이제 내리고 나면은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타고 가게 되겠습니다.
문이 땅에 열리겠지. 미포, 달맞이, 청사포, 전망대, 부덕포, 송정 이러네.
이제 코스를 보니까 우리는 반대로 탔는데 송정, 부덕포, 다릿돌 전망대, 청사포, 달맞이 터널, 미포 이렇게 해서 한 4.8km 거리였습니다.
출발합니다.
시간은 30분 정도 되는 거리인데 제가 실제 타보니까 한 시속 15km 내지 20km 정도 달리고 있었고, 중간에 교행을 두 번 정도 했습니다.
이게 멘트가 없네. 멘트를 좀 넣었으면 좋겠는데.
상행 열차가 올 때는 열차가 서서 기다리는 게 교행인데, 여기가 이제 단선 구간입니다.
안 넣네. 요.
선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옛날 동해남부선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중간에 교행역을 만들어서 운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송정에서 미포까지 해변열차 타고 갑니다.
지금 열차가 출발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바다가 완전히 다 보이는 그런 코스였는데 지금은 송정해수욕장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열차가 이제 송정을 지나서 다음 정거장 구덕포까지 가게 되겠습니다.
저 멀리 송정해수욕장이 보이고,
바다를 볼 수 있는 참 열차가 참 예전에 강릉에서 삼척까지 처음 만들었을 때 뭐 다른 건 없습니다. 발상의 전환인데 좌석을 바다 쪽으로 배치를 했다는 것. 그 혁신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 한참 이제 동해에 이제 바다 열차가 인기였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조금 이제 멈칫하고 있습니다.
구덕포 내렸으면
열차가 이제 구덕포까지 계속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열차를 타보니까 조금 아쉬운 것이 안내 멘트가 좀 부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홍콩 같은 데 가보면은 그 홍콩 시티 투어를 타보면은 진짜 건물에 관한 것들, 뭐 그런 유래 에피소드 이런 부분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서 참 인상 깊었는데, 부산에 이제 시티 투어도 잘하고 있고 지금은 운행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만디 버스라고 그걸 한번 탔는데 정말 만디가 뭔지 그런 이제 설명까지 해가면서 구수한 사투리로 설명을 하는 것이 좋았는데, 여기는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았습니다. 여기 이제 구덕포 여기서 도착을 해서 선이 여기서는 두 개의 선이 되죠. 이제 아마 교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교행이란다. 교행한다 여기서.
원래 동해남부선이 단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차를 이제 왕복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교행하는 구간을 지금 두 군데인가 세 군데인가 지금 봤는데, 반대편에 이제 노란 열차가 오고 있죠.
이쪽에서 올라오는 열차 교행하는 온다 온다.
노란 열차가 지나가면은 우리 차는 파란 열차인데 이게 이제 다시 가게 되겠습니다.
이제 출발. 출발.
구덕포에서 다음은 이제 다릿돌 전망대, 거기서 이제 바다를 볼 수 있는 스카이위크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거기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완전 바다만 가니까 좋네.
다 좋은데 보니까 이제 이런 건물들이 가끔씩 불쑥불쑥 나와 가지고 전망을 좀 보기 어렵게 하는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계속 바다만 보이네 여기는. 그러니까 아, 여기 승강장이다.
지금 여기가 구덕포를 지나서 가고 있는데 좌측의 전망도 좀 좋죠. 지금은 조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앞에는 의자가 되어 있고 뒤에는 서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전에 처음에 동해남부선 폐선하고 이 폐선 부지 걷기가 한참 유행이었어요. 그거를 착안을 했는지 이제 여기 철길 옆에 인도 데크를 만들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 데크가 있어가지고 여기에 산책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석각이 이렇게 됐네, 저기.
열차도 보고 바다도 보고 뭐 이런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전체 길이가 4.8km니까 걷기에도 아주 적당한 거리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다리돌 전망대 거기로 왔습니다. 여기 전망대 사진을 내가 별도로 따로 넣었는데 여기서 이제 동해 바다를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리돌 전망대. 다리돌 전망대.
다리돌 전망대 2.9km 구간, 이제 거꾸로 남았으면 2.9km 남았다는 건데 거의 절반을, 딱 절반의 구간이었습니다.
여기 다리돌 전망대.
다리돌 전망대에서 출발해서 이제 청사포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걷는 것도 괜찮겠다.
청사포는 예전부터 횟집들이 많이 있었던 곳이잖아요.
철길 옆으로 쫙 걷는 거, 이걸 일부러 만들었구만.
저도 부산에 있을 때 몇 번 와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미포 다 왔는 거 아니야?
여기 청사포하고 이제 청사포에서 달맞이 터널까지 가는 길은 옆에 이제 나무들이 좀 많았어요.
미포. 여기 또 뭐 교행했다. 정차가 있는 거 보니.
소나무 숲 속으로 열차가 지나가는데, 물론 이제 숲 속에서 소나무 쪽에서 보면은 바다를 볼 수 있는 것.
다음 미포다. 1.8km. 여기 교행하네.
지금 여기도 이제 선이 두 개가 나온 거 보니 이제 교행하는 구간입니다. 교행이라는 것은 이제 반대선에 차가 오는 것을 대피하는 곳이지요. 잠깐 차가 서고 반대선에서 차가 지나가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단선 구간에서만 운행하는 방식이죠. 차가 이제 청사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다 왔는 것 같은데, 아니나?
도로를 횡단하는 곳이에요. 건널목이 아마 있는 것 같네요.
여기 건널목이 있네.
그자마자 청사포 정거장, 청사포역이 되겠습니다.
청사포다, 여기가. 아직 한 번 더 가야 되네.
청사포에서 미포까지는 2.3km가 있는데 거기는 타임캡슐 열차라고 또 따로 운영하고 있었어요.
야, 이 역은 엄청나게 잘 해놨다.
제가 그거는 이제 못 타봤는데 다음 코스에 한번 가서 타보고 자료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지금 청사포에서 이제 미포로 가는 길이고, 그 가기 전에 달맞이 터널이라고 그 구간을 지나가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요 구간에는 이제 소나무가 좀 많아서 전망을 약간 이제 저해를 하긴 했지만 또 소나무 숲속으로 바다를 보는 그런 묘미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다시 바다로 내려갈 수 있는 데크도 만들어 놓고요.
여기서부터는 계속 바닷가네.
계속 여기도 이제 도보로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돌밭이다.
이 구간이 조금 지루하기 때문에 제가 저를 조금 잘랐어요. 이제 조금만 지나가면은 해운대 해수욕장 전망이 보이게 되겠습니다.
아직 1.7km 가야 돼.
제가 왔다고 이제 여기 초등학교 친구가 한 명 왔는데 또 옆에 친구를 데리고 와가지고 3명이 탔습니다. 지금 이제 해운대, 이제 미포정거장에, 달맞이 터널에 왔다는 겁니다. 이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터널이라기보다도 철도에서는 이제 피암 터널이라 그러는데, 돌이 굴러 내려오는 걸 막기 위해서 인공적으로 만드는 터널이지요. 그 터널을 지나고, 터널이 짧았습니다. 지나자마자 해운대 해수욕장 view가 환하게 보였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용호동 IS 동서 아파트고요. 오른쪽에 이제 있는 것이 해운대 아파트들입니다.
야, 좋다. 여기 진짜 좋다.
지금 이제 바로 미포역에 도착해요. 여기 이제 좌측으로는 저 멀리 오륙도 섬도 보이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아마 전망이 가장 좋은 곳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미포역에 다 와가고 있습니다. 미포역은 이제 달맞이 고개 해운대에서 올라가는 그 입구죠. 여기서 보면 바로 달맞이 고개 그쪽으로 갈 수도 있고 해운대 해수욕장 쪽으로 갈 수도 있는 코스입니다.
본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미포정거장에 도착하겠습니다. 종착역에서는 열차 방역 및 환기를 실시하고 탑승 인원도 제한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서행 정차가 있는 거 보니까 미포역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모두 하차하셔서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십시오. 오늘도 블루라인파크 해운대 해변 열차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소지품 잘 챙기셔서 안전하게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열차가
이게 전기로
그리고 우리
아마 이게
하는가 봐.
부모님들은
전기차인 것 같아요. 배터리로 가는 열차 충전하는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이 전기로 충전해가지고 보내는 거야. 전기차 같아.
열차는 성신 RST에서 만들었다고 그랬죠. 이 미포역 정거장 나오자마자 부산의 랜드마크가 된 LCT 아파트 세 동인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한 동만 보이죠.
아, 이게 뭐, 이게 마린시티야. 이게 뭐지, 이게? LCT, LCT, LCT. 야. 부산시장 박형씨가
해수욕장 안으로 들어가니까 세 동이 자세히 보였습니다.
아니, 하여튼
나오자마자 이제 여기 그
남았는 거 봤는데, 뭐, 조금.
구폐선을 이용해서 걷기로 되어 있고, 블루라인 파크라는 회사가 운영하고 있는데 그 푯말을 적어 놨습니다. 이정표고, 이거는 옛 동해남부선 철길에 대한 것들을 적어놨고, 요것은 아마 블루라인 회사 같아요.